네, 안녕하세요. 카랩 이광환입니다. 저는 2019 서울 모터쇼를 둘러보기 위해서 지금 이곳 킨텍스에 나와 있는데요. 제가 첫 번째로 찾은 부스는 바로 현대자동차입니다. 판매량에서 보더라도 현대자동차가 아무래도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브랜드이다 보니 가장 넓은 공간을 차지하고 있죠. 그리고 얼마 전에 출시한 쏘나타 때문에 지금 정말 그 뜨거운 관심을 모으고 있는데, 오늘 지난번에 2.0 모델을 출시했잖아요. 오늘 두 대의 쏘나타를 더 추가로 공개했습니다. 바로 여기 왼편에 보이시는 하얀색 하이브리드 모델 쏘나타고요. 저쪽 또 오른쪽에 있는 빨간색이 바로 운전을 좀 즐기시는 분들이 기다리셨을 법한 터보 모델입니다. 그러면 터보를 먼저 볼까요? 온 김에 예. 자, 터보를 보시면 일단 빨간색 컬러가 아주 강렬하게 눈길을 사로잡죠. 그리고 앞쪽 디자인이 좀 변했어요. 네, 가장 큰 차이는 역시 얼굴이죠. 여기 검정색 cascading 그릴이 저기 기존에 이미 발표됐던 다른 쏘나타보다는 훨씬 더 넓어졌습니다. 여기 끝에 점 있죠. 얘를 양쪽으로 쫙 빼서 차가 훨씬 더 낮고 넓어 보이는 효과를 잘 연출해주고 있고요. 이 그릴 안쪽으로 보시면 이런 패턴들 있죠. 요게 현대자동차에서는 parametric dual 패턴 이렇게 이름을 붙였는데, 이 패턴은 앞으로 이 쏘나타 터보뿐만 아니고 다른 현대자동차 모델에도 확대 적용시킬 예정이라고 이상엽 디자이너께서 밝혔습니다. 근데 이 패턴 자체를 똑같이 쓰진 않을 거래요. 비슷하긴 한데 차마다 전부 다르게 적용시킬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여기 르필루즈에서 요 패턴이 적용됐었던데.
그렇죠. 예. 그때 봤던 적 있죠.
네.
그리고 여기 이 범퍼 하단부도 디자인이 상당히 많이 바뀌었죠. 훨씬 더 앞쪽의 공기를 많이 빨아들일 것처럼 생겼고요. 되게 공격적인 모습을 추구했습니다. 자, 그리고 옆으로 가보시면, 가기 전에요. 여기 보통 우리 많은 분들 기억하실 거예요. 다른 차들은 여기 parting line이 이렇게 지나가요. 이게 그 보행자 충돌 안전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여기를 감싸 놓거든요. 그러면 사람이 딱 치였을 때 이게 좀 찌그러지면서 사람을 보호해줘야 되는데 얘는 그게 없어요. 그냥 철로만 돼 있단 말이에요. 이상엽 디자이너께서 제가 인터뷰를 해서 질문을 드렸더니 요게 그 플라스틱 parting line을 없애는 대신에 아주 많은 공을 들였다고 합니다. 이 내부 구조가 사람을 치었을 때도 잘 찌그러지도록 철저한 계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많이 공들였다고 답변을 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옆으로 가보시면 이런 것도 기존 쏘나타에는 없던 그런 디자인 요소죠. 휠도 지금 쏘나타 터보 전용 휠이 들어가 있는데 특징으로 꼽을 수 있는 게 19인치예요. 지금까지 쏘나타에서 19인치 휠이 있었나 지금 정확히 모르겠는데 일단 확실한 건 다른 트림에는 없었거든요. 근데 쏘나타 터보에는 19인치 휠까지 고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이드 미러로 검정색으로 들어가서 훨씬 더 스포티해 보이죠?
아, 이 사이드 미러도 flag 타입이긴 한데 약간 뭔가 좀 이렇게 진짜 진짜 뭔가 좀 다르지 않아요? 이 부분이?
그렇죠.
네.
예.
보통 이렇게 좀 운동 성능을 강조하는 차들이 검정색으로 쓰긴 하죠. 제 차도 검정색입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뒤로 가보시면 자, 옆면, 뒷면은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리고 차이가 나는 게 요 부분, 요게 요 부분인데, 저런 기존에 봤던 다른 8세대 쏘나타의 다른 트림들은 요 부분이 이렇게 삼각형이 아니고 옆으로 이렇게 빠져나가죠. 여기도 다르고요. 요것도 훨씬 더 많이 보여요. 다른 차들은 여기 크롬테를 이렇게 쭉 둘러서 밑으로 이렇게 봐야만 이 날개 핀들이 보이거든요. 근데 얘는 이렇게 똑바로 서서도 보일 만큼 더 많이 튀어나왔죠.
아, 근데 머플러가 한쪽에만 있는 게 되게 아쉽네요.
그렇죠. 차라리 이렇게 한 개씩 양쪽으로 나왔으면 좋겠을 텐데, 이거를 양쪽으로 하려면 파이프도 따로 빼야 되잖아요. 아마 단가 때문에 어쩔 수 없었겠죠? 아무튼 이런 쏘나타 터보만의 특징들이 잘 살아있고요. 자, 하이브리드 모델을 보여드릴 텐데, 일단 가장 먼저 보여드리고 싶은 건 휠이에요. 휠은 뭐 대단히 멋있진 않고 이 효율을 중요시해야 되는 하이브리드 모델인 만큼 되게 공기저항을 덜 받게끔 생겼죠? 방금 보여드렸던 쏘나타보다는 확실히 좀 덜 멋있긴 합니다. 자, 그리고 얼굴은 똑같아요. 근데 아주 대단한 특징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여기죠, 여기 천장. 국산차 최초로 지붕에 솔라 패널을 집어넣었다고 하는데, 이 솔라 패널 덕분에 1년에 지금 안에 보시면 EV 버튼이 있잖아요. EV 모드를 놓고 달렸을 때 이 솔라 패널을 통해서 만들어진 전기 덕분에 한 1300km를 더 달릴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1300.
예, 1년에 여기로 만들어진 전기로 1300km를 더 달릴 수 있대요. 그리고 천장에 이렇게 솔라 패널을 넣었던 차들이 처음은 아닙니다. 예전에 마이바흐도 있었고요. 리프 1세대 모델에도 요만하게 들어간 게 있었고요. 그 다음에 프리우스에도 옵션으로 여기 있어요. 근데 프리우스에 들어간 솔라 패널은 옵션 가격이 거의 300만 원 정도 아마 될걸요. 근데 이 정확한 가격은 오늘 밝히지 않았습니다만, 이 프리우스 대비 이 솔라 패널의 옵션 가격을 반절로 맞추겠다, 이런 목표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옵션 가격이 얼마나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그리고 기존 다른 그 천장에 달려있는 솔라 패널은 고작 써봐야 공조장치를 돌리거나 전장 부품을 활용하는 데만 쓰는 정도로 그쳤다면, 이 쏘나타에 들어가 있는 솔라 패널은 직접 차를 굴리는데도 역할을 다하게끔 목표를 세웠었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서 만든 전기는 이 C필러, 저기 오른쪽 C필러를 타고 쭉 내려간 다음 여기 2열 시트 엉덩이 밑에 배터리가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가로로. 그 배터리로 갑니다. 그럼 그 배터리를 충전시켜서 그 배터리의 전기로 모터를 돌리는 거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300km를 더 달릴 수 있는 효율을 쟁취했다, 이렇게 자랑을 하셨고요.
일단 날씨가 좋아야겠네요.
아직 그렇죠. 아무래도 뭐 흐리고 이런 날보다는 훨씬 더 좋고, 또 제가 빠뜨린 장점이 하나 또 있습니다. 차를 오랫동안 그냥 밖에 세워놓으면 배터리 방전되잖아요.
네.
그런 것도 막을 수 있어요.
아, 그러네.
계속 충전을 하니까. 그렇죠.
네.
그런 장점도 얻을 수 있겠죠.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건, 천장에다 이런 장치를 달면 뭔가 머리 공간이 조금 좁아졌을 것 같은 우려도 있잖아요. 제가 그것도 질문을 드렸더니 기존의 다른 쏘나타의 트림과 동일한 머리 공간도 확보했다고 답변을 주셨습니다. 오늘 아직 짜잔하고 공개만 한 상태여서 뭐 몇 마력인지 연비가 어떻게 되는지는 아직 안 나왔고요. 가격도 아직 모릅니다. 조금 더 기다리셔야 될 것 같고, 출시는 지금 하이브리드가 6월이고요. 지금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터보 모델이 7월 달로 예약되어 있습니다. 아까 얘는 지금 출력이 몇 마력인지 안 나왔는데 터보 모델은 오늘 출력을 발표했거든요. 1.6L Smartstream 엔진이 들어갔고요. 터보 엔진이죠. 그리고 8단 자동 변속기를 맞물렸습니다. 출력은 최고 180마력이고요. 최대 토크는 27kgm입니다.
기존이랑 별 차이가 없네요.
그렇죠. 근데 그 기존에 저기 뒤에 있는 우리가 이미 시승하고 갔던 2.0 모델보다는 출력이 지금 한 20마력 정도 높으니까 훨씬 더 재미있는 운전 재미를 추구할 수 있겠죠. 제가 생각해도 180마력이 그렇게 짜릿한 출력은 아니에요.
사실 네. 네.
근데 여기다 이름을 스포츠로 붙인 게 조금 아쉽긴 하거든요. 한 스포츠 붙였으면 한 250은 뽑아줬으면 당당하게 스포츠라고 부를만 할 텐데 180이 그렇게 넉넉해 보이진 않습니다.
네. 네.
제가 생각해도. 그리고 지금 얘는 변속기가 8단 자동이 들어갔잖아요.
예.
여기 달려있는 8단 자동 변속기 저기에도 넣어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싶은 아쉬움도 남네요.
예. 네.
여기를 보시면 저는 지난번에 쏘나타 디자인을 보면서 가장 인상적이었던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여기 이 트렁크 모서리 부분이에요.
네.
여기를 사진으로 봤을 때 미처 몰랐었는데 직접 보면 엄청 날카롭게 집어놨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 여기 parting line 지나가죠.
네.
여기가 왜 이렇게 지나가는지 아십니까?
왜요?
이거를 트렁크는 철판이에요.
네.
철판을 이만큼 찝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여기를 플라스틱으로 여기 딱 잘라내고 찝어내기 위해서, 소재를 바꾸기 위해서 parting line이 지나가는 겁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는 플라스틱이네요.
그리고 그렇죠.
네.
자, 그리고 여기 윗부분 요만큼은 끊겨 있지 않습니까?
네.
이만큼의 면적을 위로 쭉 따라 올라가면 저기 같은 길이로 보조제동등이 자리를 하고 있죠. 이런 것도 디자인적인 일종의 트릭이라고 볼 수 있죠. 예. 자, 그러면 이번엔 어디로 가볼까요? N 부스로 가볼까요?
내가 먼저.
빨간색 멋있네. 막 열정이 넘치는데요?
형이 서 있으니까 정육점 같네요.
<laughs>